젠장.
할래. 22번 볼게요. 22번 맞나?
네.
네네.
아.
오케이, 보려고요.
고쳤음.
22번에 이거 뭐라 그래?
그거 상관
상반방정식이라고 그러지? 그럼 x제곱으로 뭐해? 나눠.
누구예요? 태연이.
끝. 다 됐지? 그래서 우리가 x 플러스 x분의 1을 치환하잖아.
네.
이제 그만하자. 요거 두
그니까.
거기까지 했는데
개가 a제곱에서 2 뺀 거고, 요거 두 개가 2a.
맞다.
3은 0이지?
네.
그럼 a 얼마 나와?
마이.
어?
아니.
맞아요.
진짜. 마일 다 제곱하면 아, 그럼 마일
오!
A는 마일 나와요.
나와요?
아, 이거 중근이지, 중근.
나 거기까지 봤어. 네.
아, 따라서 알파인가? 해가? 알파 더하기 알파분의 1이 마일이라는 거지. 근데 갑자기 5제곱이 나왔거든?
근데 다 제곱하면 마일이잖아. 그러니까 거기서
5제곱은 모르겠고 제곱의 합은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구해봐. 나 이 공식 알아.
아, 그럼 다시 까먹었어.
말해.
알파 플러스 알파분의 1 제곱 마이.
그 마이너스 2 마일.
그러니까 얼마야? 마일.
마일 뭐야?
<laughs>
근데 야, 이상하지 않아? 제곱의 합이 음수라는 게 이상하지 않아?
아니.
왜 안 이상해?
그 지난번 시험에도 음수야 <laughs> 나왔던데요, 그거.
아, 뭐라는 거야, 원래 제곱의 합이면 왜 음수일까?
알파가 밑에 들어가 있어.
음수여서
어?
허근이란 거 아니야?
허근일 수도 있으니까. 아, 허근이란 소린가 봐.
어그.
아, 그 다음 요 정도 구할 수 있고요. 나 알파 세제곱 더하기 알파 세제곱분의 1도 구할 수 있거든? 아, 요거 알파 더하기 알파분의 1의 세제곱에서 마이너스 3, 그치?
아, 3.
곱하기 알파 플러스
아,
누가 까먹어? 기억.
기역
그럼 집어넣어.
기억이 나는데 어떡해.
얼마야? 2?
2요. 이거는 두 곱하면
근데 5제곱은 잘 모르겠거든? 근데 제곱의 합이랑 세제곱의 합을 곱하면 생기겠죠?
네.
일단 생길 것 같으니까 일단 한번 곱해볼게.
생기진 않을 것 같아.
여자친구 안 생길 것 같다고?
아,
그건 안
쭉 전개할게.
예.
생기죠.
알파 5제곱 더하기 알파분의 1 더하기 알파 더하기 알파 5제곱분의 1, 5제곱분의 1.
생기는 거 아, 인생.
여기 딱 생겼지?
거기다
네.
그럼 볼게요. 얘가 마일이고 얘가 2였거든?
네.
2는 내가 구해야 되니까 요거지?
그 빼줘요.
별 더하기 요거지? 요게 얼마야?
마일
마일. 정답은
1이네요.
많이 주세요.
마일.
마일.
아, 나 여기다 팔아먹었니?
뭐 맞춘
마일 못 봤어.
아쉽다.
이게 많이 쓸 거야. 많이 쓸 거야.
까비 이러네.
<laughs>
아까울 수도 있지, 왜 그래야 돼?
너는 왜 갑자기?
그럴 수도 있으니까 나도 25번 한 거야.
<laughs>
딱 여기서 25분만 틀렸어.
오씨.
얘들아, 원래 3차 방정식 풀면서 0 되는 x를 찾지?
나 왜 이렇게 다 어렵네?
네.
숫자를 아무리 쳐 집어넣어도
마케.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쾅쾅쾅 한 다음에 넘겼어요.
마케.
쾅쾅쾅 한 다음에 다음 문제로 넘겼어?
마케 넣어요.
아, 마 k 넣어봐.
그랬더니 다 나오던데.
X에다가 마이너스 k 넣어볼게요. 넣어봤어?
에이.
마 k 세제곱 플러스 2k 세제곱 마이너스 k 세제곱 마 k 플러스 k거든?
그렇네요.
0 돼, 안 돼?
없어지네요.
되죠?
되네. 그럼 이제 조립제법 시작할게.
그렇네요.
1, 2k, k제곱 더하기 1, k, 니은 0 되는 x가 마 k, 1, 마 k, k, 마 k제곱, 누가 ak래?
K.
1, 마 k,
AK 누가 그랬어요?
갑자기 왜 슈퍼비가 생각나요?
0.
그리고 방금 발음 진짜 존나
후.
아, 그럼
괜찮지?
위험할 것 같은데.
그럼 인수분해 해보면 x 더하기 k 곱하기 x제곱 더하기 kx 더하기 1은 0.
얘를 만든
여기서 k가 실수? 맞아? 아, 근이 모두 실근이래요.
네.
그럼 얘도 무슨 근을 가져야 돼?
이게
실근 판별식.
실근. 아, 마이너스 k도 실근이어야 되지?
네.
아, 판별식이 0보다
아, 그거 나왔다.
그거나 같다죠.
크거나 같다. 아, k제곱 마 4가 0보다 크거나 같다.
그건
K는
A는 2보다 크고
k제곱이 4보다 크거나 같은 거니까 2보다 크거나 같거나 또는 아주 좋아.
Y보다 크거나 제일 맞아.
오늘 시험에 나오려나?
준호가 제주도에서 볼래나?
안 보죠.
안 보지 않을걸? 누가 봄? 제주도까지 가서?
네.
그러니까.
전 솔직히 말해서 제주도까지 가는데 온라인에 하려고 하는 상상부터가 너무 애가 착하다 생각하는데요.
아니, 그러니까.
그니까.
그래도 3, 4레벨 애들은 여행 가서 온라인으로 듣던데.
그건 3, 4레벨이고.
네?
이게 뭐라고요?
3, 4레벨 애들은 본대.
그 또라이 아니에요?
아,
맞아.
3, 4레벨, 그 정도면 다 3, 4레벨 있겠지.
걔네 사실 인간이 아닌 거임.
야, 3, 4레벨은 마인드 자체가 다르다.
그러니까 나는 이제 아 학원 끝나고 집 가서 직캠 봐야겠다라는 마인드인데.
그런 마인드를 배우고
유리?
나 옛날에는 집 가도 돈 내면
몇 년이야? 너 엄마한테 이른다.
네?
너 케이스 바꿨어, 안 바꿨어?
엄마도 이 새끼 1시간 동영 보고 계실걸요, 이미?
케이스요? 안 바꿨죠?
엄마도 알걸요? 근데 뭐
그렇지.
맞아요. 엄마한테 대놓고 보여줘요.
딜이 안 먹힐 것 같은데.
아, 너무 마음 아파.
왜 쌤이 마음 아파요? 자기 자식도 아니고.
그냥 내 아들이 시집가, 아니 시집이래. 장가 간다고 생각하면 너무 마음이 아파. 그냥 짜증나. 죽어도 못 보내. 우리 태민이 어떻게 장가 보내?
저는 어차피 못 가서.
장가, 아, 뭐, 두 번 갈 수도 있지.
아, 패시브.
이혼이야?
32번 볼게요.
세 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할 때 다음 식을 구하래요.
공부된 정도는 고등 만화보다.
다음 식 통분하고 싶지?
네.
아, 네네네.
통분을 했겠지?
공부했는데 틀렸어요.
근데 그 위에 걸 어떻게 구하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통분한 거 써볼게.
나 그냥 제곱시켜볼까?
알파, 베타 제곱,
아, 제곱이야.
나 무지성으로 제곱시켜가지고.
베타, 감마 제곱, 아, 요렇게 감마 알파 제곱.
네, 맞아요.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25라고 했다가 틀렸어요.
맞아요, 저도 이상했어요.
근데 하여튼 얘는 알겠지?
네.
얘는 뭐야?
이거 제곱.
1이요.
마 1의 제곱이니까 1이야. 그럼 요거만 구하면 되지?
네.
근데 이걸
오.
얘를 제곱하면 얘가 생기지 않을까?
그거에서,
얘를 제곱하면 얘가 아니고.
거기서 뭐 빼줘야 돼.
그치? 여기서 뭘 빼야겠지? 그럼 일단 쓸게요.
오케이,
일단 제곱의 합 다 써.
아.
뺐는데 나왔는데 틀림. 아니, 지금. 주어가 없어요, 조용.
자, 빼기 2 곱하기 두 개씩 곱한 거지? 곱하면 알파, 베타, 제곱, 감마. 이렇게 곱할게. 알파, 베타, 감마, 제곱. 더하기 맨 앞에 거랑 맨 뒤에 거. 알파, 제곱, 베타, 감마. 아, 그러면 구해야 되는 거 이제 쓸게요. 얘가 5지. 아닌데, 마 5지.
25.
25는 나 구할 거. 구해야 되는 거. 그 다음에 요거 알파, 베타, 감마로 묶을 수 있지. 묶어. 남는 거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 알파, 베타, 감마가 얼마야? 마 1.
아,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는 마 3. 아, 그럼 얘는 별 마 6이네.
이게 20. 저는 25.
그치? 19인데?
아, 19예요?
19지.
아.
아니지.
어?
왜요? 아닌데.
어? 아닌데?
아닌데.
찾아, 빨리.
C.
이게 왜 적어지지가 않아요.
마이너스 2 맞아요? 마이너스 2.
아, 전개하면 요거지?
그러니까.
아, 그럴 줄 알았어. 뭔가
19분
아, 미안, 아, 미안.
이상하니까.
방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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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아, 변형식이랑 헷갈렸어. 아, 여기 됐지?
쌤이 헷갈리면 어떡해요?
아, 넘겨. 아니, 안 헷갈렸어. 별은 19.
난 알았는데.
<laughs> 지랄을 압수합니다.
지랄을 하는구나.
얘도 답이 19인가요?
네.
머리가 개지랄을 하고 있네.
33번.
아, 오늘은 무슨 노래 듣지?
그냥
수업 중에 그런 생각을 한다는 게 자체가 너무.
너의 울음소리나 들으렴.
조용.
울기나 해.
봅시다. 한 근이 마 2래요. 다른 근을 알파 베타라고 잠깐 둘게요.
네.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마 2는 세 근의 합이지.
마이.
마 A. 두 개씩 곱할게. 마이너스 2알파 마이너스 2베타 더하기 알파 베타는 B.
알파베타를 구할 수 있구나.
아하.
세 근의 곱 볼게요. 마이너스 2 알파 베타가 4. 근계수 공식 3개 다 쓴 거예요. 근데 제곱의 합이 8이래. 하나 더 있네?
알파 제곱.
그럼 구할 수가 있구나.
그럼 일단 알파 베타는 마 2지?
네.
근데 요거 두 개 가지고 뭐 구할 수 있어?
그 알파 플러스 베타.
베타 얼마인지 찾아.
웨이.
맞았는데.
잠깐만요.
양수라고 써있지, 양수. A랑 B가 양수래.
자.
지금부터 찾아.
아, 못 믿겠다.
아, 2요. 맞죠?
아니요?
아니, 미친놈아!
<laughs>
아, 내 인생.
진짜 왜 틀려?
와, 진짜.
쌤 표정이 너무 무섭어.
아, 갑자기 랄로 생각나네.
4 이렇게 나왔을 거 아니야.
랄.
그럼 2라고 하면 안 되지.
랄로.
우와.
아, 아니, 양수라잖아요, 쌤.
뿔마 2죠?
아,
네.
그럼 잘 봐. 대현이가 아까 2라고 했잖아.
역시 난 바보지.
여기다가 2 집어넣으면 A가 뭐야?
오케이. 미친놈아. 아, 0.
0,
0. 근데 양수라고 했잖아.
예.
그럼 2는 돼, 안 돼?
정수라고
안 돼! 그럼 정답이 마 2.
2.
이제 집어넣을게요. 마 2 집어넣어.
이 마요 저거 생각이 빨갛구나.
얘가 마 4니까 A는 4.
맞긴 했어.
양수 찾았지? 알파 더하기 베타가 마 2지. 여기 집어넣을게요. 4. 알파 베타는 마 2였지. 마 2는 B니까 B는 2.
아니네요.
아니네요. 아하.
너무 어렵다.
아하하. 이렇게 되면 성공이야.
너 38 맞았다.
38번은 인간적으로 A 부르자.
A요?
3 나왔어요?
A 3. 3 마이.
근데 이거 왜 해야 돼?
그러니까 왜 해야 돼요?
내가 틀렸기 때문에.
아하.
태민이 3 나왔어, A?
야, 이거 어디?
나도 맞았는데, 이거.
나도 맞았는데 이거.
너 몇 개 틀렸어?
말 못해.
노코멘트
말해.
어느 정도였어?
할게.
나한테만 말해.
많이 틀렸어요, 쟤?
20개 틀렸어 혹시?
넘었구나.
아하, 그렇구나. 난 이해할 수 있어.
나 약간 지금 개 쌉손해 봤는데. <laughs> 마음의 상처가 지금.
<laughs>
그럴 수도 있어.
<laughs> 쌉손했는데?
태민이 A 3 나왔어? 얘들아, 한근이 2니까 2 집어넣어서 0 나와야 되지.
예.
3 나왔을걸?
맞아, 예.
네, 3 나왔어요.
그러면 한근이 일단 2라고 했으니까 여기 니은 2, 1, 2, 6, 12, 6, 12, 5, 10, 0. 그럼 얘를 이제 또 조립제법 해야 되지.
네.
보통 너네가 뭐 넣지?
저 1, 2 다 넣는데 안 나왔어요.
1, 마일.
마이너스.
그래도 조금 양심 있으면 2, 마이 이런 거 넣어보잖아. 근데 나와 안 나와?
네.
안 나와.
안 나와요.
어떻게 하면 되냐면 x 세제곱의 계수가 뭐야? 1. 상수항이 뭐야?
5.
5. x제곱 계수분의 상수항 얼마야? 5.
X 세제곱분 아니에요?
이런 거 넣어보면 되거든? 근데 뭐 뿔마 5 이런 거 넣어보면 돼. 봐봐. 5 집어넣었을 때 당연히 안 되겠지? 다 양수일 테니까 마 5 집어넣어봐.
네.
와, 샌즈네요.
아, 나 마음 집어넣었네.
최고차항 계수랑 상수항 비 요걸 집어넣으면 돼.
와, 씨, 꿀팁이다.
누가 말한 거야?
1, 마 5, 1,
그니까, 한 번도 안 말해줬는데.
그러니까 이런 걸 굳이 지금 말해주시는
마 5. 개꿀.
제곱.
아,
아, 그거
인수분해 해볼게요.
실수로 1이라 썼네.
x 마이 곱하기 x 플러스 5 곱하기 여기에 나와 있는 놈이 x제곱 더 x 더하기 1.
마일이겠네요.
마일이네요.
그럼 얘가 허근이겠네?
아,
허근의 합을 구하래요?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마 1.
실수로 1이라고 썼다.
실수도 실력이다.
네, 맞아요.
어, 맞는 말이야. 맞는 말이야.
진짜 유튜브를 봤으면 안 되는데.
아씨.
아, 씨발.
점수보다 중요한 유튜브.
하하, 미친.
유튜브 재밌긴 하지.
유튜브 안 보면 숙제가 안 돼.
나 이제 구독자 100 넘었어.
옛날에 한때 안 웃었어.
100이 넘었어요?
진짜요?
100이 넘었어요?
어떻게 넘었냐?
구라얌.
아, 미친.
그런 것 같았어요.
네, 아, 네.
나도 한때
야, 하긴
그렇지, 알겠다.
유튜브
내 선생님 수업하는 반 다 합쳐도 100명이 안 될 텐데.
미쳤다, 저게. 어, 그래.
59번 보자. 그 보자마자 세제곱 얼마야?
네?
마이,
X세제곱은
마이너스 1.
마이,
마일이죠.
아, 이거 바로 써야지. 세트, 세트.
아,
아, 이거 쉬운데?
그 다음 거기 있는 걸 구하래. 이거 분모에 있는 거 거슬리지 않아?
네.
네.
난 굉장히 거슬리거든?
네.
알파 제곱분의 1로 묶어봐.
아, 맞다.
난 믿지?
그렇게 묶어요?
아, 이렇게 묶어요?
난 믿지?
저 그냥 알파 제곱 썼는데.
그래서 틀린 거야.
왜 맞았는데, 누나?
까비.
그 다음에 알파 제곱 더하기 1은 알파잖아.
그러면 여기 위에 있는 애랑 좀 비슷한 애가 보이거든?
네.
넘기면 바로 나오죠.
어, 그치? 비슷한 애가 보이지? 그럼 알파 제곱 더하기 1이 얼마야?
알파.
알파.
그러니까 2알파, 2베타.
아, 2알파.
100번이, 어,
어.
이지.
여기 알파니까.
이할까요?
어.
그치.
그러니까 2베타지.
이거는,
그럼 알파 제곱분의 1 곱하기 2알파지. 아, 그럼 거기 나와 있는 식을 좀 정리한 게 알파분의 2야.
미친이다.
괜찮아? 근데 보기에 없네?
대통령 얘기 아니야?
그러니까, 보기에 없지.
네.
200번.
근데 한 근이 알파일 때 다른 근이 베타래요.
네.
한 근이 오메가일 때 다른 근 뭐지?
아홉.
오메가.
오메가 바.
바. 둘이 켤레 사이야.
아, 오메가 이거네.
그럼 잘 봐. 여기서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했던 거 기억나? 아, 그럼 두 근의 곱 얼마게?
예.
1. 아, 그럼 알파분의 1이 베타네요. 정답은 2베타.
아, 맘.
미쳤다.
진짜 개어려웠다.
어,
저기
그거 한 번만 해주면 안 돼요, 영호야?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그거 한 번만 해줘.
어디를 뒤집어 놓으셨다고요?
그 진짜 잘해.
저 해본 적이
이거 봐.
저 세상 사람
없는데, 그거?
어, 너 아닌가?
그들이 진짜 처맞았는데.
누구지?
저 그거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엄청 잘하는데?
아, 저도 얘가 한 걸 본 적이 없는데.
지금가? 아, 그래? 미안.
그렇지, 지원이 새끼.
너무 잘생겨져서 헷갈렸나 봐.
네?
저 원래 좀 잘생겼단 많이 소리를.
지환이 신입생 때
네.
네.
x세제곱은 마일. 보자마자 이거 썼겠지?
네.
사실 안 썼어요.
아, 써야 돼.
외워야지.
근데 거기 밑에 있는 식이 굉장히, 어우,
외우지 않다.
씨발.
더럽거든요?
네.
그치.
아치.
저 더러운 거 사실 못 만지는 성격이라서 안 만졌거든요.
너 비 강하잖아.
네?
비 좋잖아.
너 항상 거울 보고 살잖아.
경찰 맨날 보면서.
영어 눈 감고 거울 본대.
저걸 거울 보면은 제가
아.
얘 얼굴 알아?
자랑스럽거든요.
얘 쌤.
나도 잘 봤어.
네, 맞아요.
여기까지 괜찮아?
어?
야, 이렇게 써있지?
네.
예. 네.
내가 옛날에
뭐였지? 안 보여.
여기 있잖아.
선생님
네.
이거 뭐 할 수 있다 그랬는데.
알파 마이너스 베타.
그게 뭔데요?
이거를
아, 그 합칠 수 있다고.
합치고 나눌 수도 있다 그랬거든?
나눌 수 있다고.
그래서 얘는 알파바 더하기 베타바랑 어떻대?
똑같다.
똑같다.
똑같다고 알려줬던 거 기억나?
네.
그래서 합체되어 있는 바를 쪼갤 수도 있고 합칠 수도 있어. 얘들아, 여기 이렇게 돼 있잖아. 쪼개.
불쌍하다.
근데 어차피 1 반은 1이지?
이해를 네.
그 다음에 전개할게요.
잠시만.
쭉 전개하면 9 오메가 오메가 바 더하기 3 오메가 오메가 바 더하기 1.
아, 뭔가 알 것 같다.
눈치챘어, 눈치챘어. 분자 할게. 오메가 오메가 바 마이너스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 더하기 1.
프린트 보면 풀 수 있겠다.
맞아. 고.
곱 얼마야, 곱?
난 프린트를
1,
1. 합 얼마야?
못했어.
1.
1. 9 더하기 3 더하기 1분의 1 마이너스 1 더하기 1이니까 정답은 13분의 1.
이걸 맞은 사람이 있을까?
진짜요?
대단하다.
구라야.
넌 친해?
부럽다.
보람이 맞았지?
찍은 거 아니에요?
와, 뭐야.
뭘 찍어, 새끼야.
야,
보람이 지난주 시험에 1, 2번.
얘 23분의 1을 찍었으면 그 정도 인정해줘야지.
나도 맞긴 했지만 물론
아, 13분의 1이요?
나 이거 찍었는데.
얘들아, 64번은 당황하지 말고요.
1단.
알았어, 23번.
당황하지 말고, 한 근이 알파잖아.
네.
네.
그럼 거기다가 알파 집어넣었을 때 0 된다는 거지.
네.
써봐. A 알파 세제곱 이렇게 써봐.
오.
얘는 한 근이라고 알려줬으니까 얘는 일단 무조건 0이야. 인정? 응, 어? 왜 인정 못해? 말해봐. 너 인정
말해봐.
이 싸가지 없는
못한 이유 말해봐.
말을 해.
멘트를 보았다.
뒤지기 싫으면 말해봐.
너 찍었기 때문에.
어른이 말씀을 하시는데
근이 알파라고 줬으니까 거기다가 알파 집어넣었을 때 성립해야 되지?
이거
그치? 아, 이거는 맞는 거야? 근데 이제 기역부터 볼게요. 기역에 마이너스 알파분의 1이 옆에 있는 식의 근이려면 마이너스 알파분의 1을 집어넣어 볼게. 집어넣어봐.
그렇게 나오잖아.
경험 데이터.
아, 너야.
집어넣어봤어? 그럼 얘가 뭐면 기역이 맞을까? 얘가 0이면 기역이 맞겠지? 근데 위의 식에서 밑에 식으로 뭘 하면 될까?
알파 세제곱.
세제곱
아니야.
어, 아니에요?
어, 맞아요.
알파.
알파 세제곱을 나누면 요 식이 되지? 아, 그럼 얘 0? 맞네. 어, 요렇게 찾는 거야.
음,
시험에 나오나요?
그럼 니은 확인해봐. 똑같이 해.
안 돼요.
집어넣어.
시험에 나오면 100번 틀리는데.
쳐 집어넣어.
쳐지면 어휘 선택이 좀.
네. 아, 살짝 집어넣어요.
민망이야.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 없어.
<laughs> 그러니까.
너 왜 이렇게 표정이야?
잘 따라하지.
얘들아, 세 번째, 아, 요 니은식은 첫 번째 식에다가 무슨 짓을 한 거게?
마이너스 1 곱한 거죠.
그치? 그럼 0 맞아 틀려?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어, 하나 남았어, 얘들아.
음,
힘이 안 나.
왜 안 나?
인생.
안 먹어서.
어? 차를 안 마시죠.
아, 그럴 수도 있겠다.
<laughs>
인정.
아이씨. 아니야, 오늘 집에 나갔어.
근데 갔다고?
마지막 게 없어서.
얘 돼, 안 돼?
돼요.
돼요. 그치? 여기다가 마이너스 알파 세제곱을 나눈 거죠? 기역과 기역까지 되니까 정답은 카나다.
가나다.
전화다.
끝.
피니시.
피니시.
나 이제 3분 풀어야 되는데.
널.